안녕하세요, 안뱅입니다. 요즘 스마트 스토어가 핫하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스마트스토어에 올릴 상품 예쁘게 찍기. 저도 스마트스토어에 올릴 상품 찍어주고 대신해서 올리고 있는 몰이 하나 있긴 있는데요. 스마트스토어에 올릴 상품을 예쁘게 찍는다고 해서 대박이 나진 않습니다. 스마트스토어가 잘 되는 비결은 신사임당님 유튜브나 뭐 그 외 많은 유튜버들이 올려주고 계십니다. 그분들 유튜브를 보고 스마트스토어를 잘 운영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진을 왜 예쁘게 찍어야 되느냐, 가격, 마케팅, 그의 모든 것들이 비슷하다고 할 때 사진을 더 예쁘게 찍는 상품을 당연히 구입하겠죠. 다른 모든 제반 사항들의 내실을 잘 다지면서 사진까지 예쁘게 찍으면 여러분들의 몰은 성공할 가능성이 더 높아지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준비한 것은 가성비로 사진을 예쁘게 찍기인데요. 조명을 구입하고 또 좋은 카메라를 구입하고 좋은 장비들을 구비하기에는 돈이 너무 많이 들죠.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은 장비들을 준비해서 진행하시기 좀 어려움이 있죠. 그래서 돈을 최소한으로 들여서 사진을 예쁘게 찍는 방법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준비물은 자연광입니다. 자연광은 돈 들일 필요가 없습니다. 자연광이 잘 들어오는 창가 옆에만 있으면 됩니다. 거의 대부분이 집에서 시작을 하시기 때문에 방이든 거실이든 햇볕이 들어오면 그곳이 바로 스튜디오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배경이 될 만한 천, 천 같은 게 있으면 좋습니다. 누끼컷이나 상세컷 찍기에는 종이가 네, 괜찮죠. 그리고 그 외에 이미지 컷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배경 천 같은 거를 준비하시는 게 깔끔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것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건데, 햇볕이 직광으로 너무 심하게 들어온다거나 너무 밝을 경우에는 좀 은은하게, 빛을 은은하게 해줄 만한 도구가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쉬폰 커튼이 되겠습니다. 정확한 명칭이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도 쉬폰으로 어, 구매를 했기 때문에 쉬폰 커튼이 무엇이냐면 바로 요런 거, 요런 재질요. 요런 거. 요런 재질이 빛을 조금 고르게 해주고 햇빛이 강렬하게 들어올 경우에는 커튼으로 좀 은은하게 막아줄 수 있습니다. 이 배경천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에서 한 마에 뭐 사천 원, 싸게는 사천 원, 뭐 비싼 거는 뭐 팔천 원, 만 원도 가지만 뭐 한 사천 원에서 육천 원이면 이렇게 한 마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가 있으신 분들은 카메라로 찍으시면 좋고요. 아니면 휴대폰으로 찍으셔도 되는데 저는 보급형 카메라로 번들 렌즈를 끼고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찍어보시죠! 자, 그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일단 자연광을 이용해서 찍으려면 다른 인공 조명들은 꺼주시는 게 좋습니다. 빛들이 섞이면 별로 예쁘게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조명을 끄겠습니다.
끄면 네, 빛이 자연광 하나로 통일이 돼서 깔끔하게 나오겠죠. 그 다음 준비물은 이렇게 책상이나 탁자 위에 하얀색 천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면 끝! 그리고 빛은 보통 대부분의 그림자가 이렇게, 빛이 여기서 여기 있으면 그림자가 이렇게 오거나 이렇게 열 시, 열한 시 방향에서 빛이 나와서 그림자가 이렇게 지는 쪽으로 많이 촬영이 되고 있습니다. 빛이 은은하게 들어오는 실내, 창가 말고 실내 중앙 쪽으로 들어오면 뭐 상관이 없으니까 크게 영향 받지 않고 그냥 편하신 대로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이렇게 놔도 되고 이렇게 놔도 되는데, 지금은 그림자가 아주 옅게 찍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렇게 두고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제가 관리하고, 아이고, 제가 관리하고 있는 스토어의 이 떡메모지 상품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찍을 때 최대한 망원으로 찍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십팔 밀리미터나 최대 광각으로 찍게 되면 왜곡이 생기고 불필요한 부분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별로 사진이 예뻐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최대한 지금 번들 렌즈 같은 경우 오십오 밀리미터 최대한 망원으로 당겨서 찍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최대 광각으로 한번 찍어 볼게요. 그리고 최대 망원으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최대 망원으로 찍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는 부감 촬영이라고 하는데, 부감이라는 말이 아마 일본에서 넘어온 말로 알고 있는데요. 항공 촬영이라고 하겠습니다. 항공 촬영은 정확히 위에서 찍는 걸 추천드립니다. 애매하게 사선에서 찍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위에서, 정확하게 위에서 찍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런데 분위기 컷 같은 뭐 이렇게 연출 컷 같은 경우에는 따라락 놓고 뭐 이렇게 사선으로 찍어도 괜찮다. 그렇죠? 이렇게 위에서도 이렇게 찍어주고, 그 다음에 사진을 좀 센스 있게 찍으셔야 되는데, 그거 센스 부분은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센스는 잘 나가는 몰이나 예쁘게 사진 찍는 것들을 많이 보셔야 돼요. 많이 보시고 카피를 해서 찍고 이제 연구를 많이 하실수록 센스는 늘어나게 됩니다. 이 단면들을 뭐 이렇게 찍는다든지, 아니면 제품 하나를 세우고 뒤에를 날려서 배경 처리를 한다든지, 앞에 두고 뒤에도 연관된 상품이 있다는 걸 보여준다든지.
뭐 방법은 다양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것은 최대한 망원으로 찍고, 제품 자체를 나타내는 컷 같은 경우에는 수직으로 찍어라. 그 외에는 이미지 컷 같은 경우에는 사선으로 어떤 방향으로 찍어도 상관이 없다 만 지켜주셔도 굉장히 예쁜 사진이 나올 겁니다. 폰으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제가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는데 폰으로는 사진 거의 안 찍어서 이건 솔직히 자신이 없습니다. 사진도 요즘 나오는 폰은 망원 또 모드가 있기 때문에 망원 모드로 찍으시는 거를 추천해 보겠습니다. 이 옆에 두 배, 두 배로 찍어 보겠습니다. 위에서 찍고 따라락 따라락 딱 뭐 이렇게 옆에서 놓고 찍고, 요거를 망원으로 놓게 되면 이렇게 좀 왜곡이 돼서 안 예쁘게 되죠. 두 개 비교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찍어 본다고 하면은 이게 역광이 되기 때문에 역광일 경우에는 노출을 수동으로 조절을 해 주셔야 됩니다. 저, 저도 지금 휴대폰으로 노출을 조절을 해서 이거 노출 올리는 것을 찍어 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지금 궁금하신 분들이 만약 더 계시면 그때 한번 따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타벅스 머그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은 세워서 놓고 찍으셔도 되고 눕혀서 놓고 찍으셔도 됩니다. 최대 망원인데 사물이 클 경우에는 엄청 키로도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의자를 밟고 올라가서 찍으셔도 됩니다. 지금 제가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좀 설명하느라고 올라가는데 약간 줌을 푸셔도 돼요. 그렇게 해서 일단 깔끔하게 제품을 찍는 법을 함께 나눠보았습니다. 두 번째, 소품을 이용하기. 소품을 이용하면 조금 더 다양한 이미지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가장 흔하고 많이 쓰이는 방법은 잡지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 킨포크 잡지 아주 유명하죠. 이 잡지들을 많이 이용하는데 또 우리나라에는 또 제가 한때 즐겨봤던 어라운드라는 잡지가 있습니다. 뭐 이런 잡지들을 같이 놓고 찍으시면 조금 더 부드러운 사진들을 얻을 수가 있어요. 뭐 이렇게 같이 올려놓고 찍으면 딱 벌써 올려만 놨는, 여기서 안 보이나? 딱 올려만 놨는데도 벌써 이 느낌이 와요. 딱 이렇게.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이 킨포크가 주 피사체가 아니기 때문에 소품들이 너무 부각되지 않게 찍혀야 됩니다. 뭐 조금만 나온다든지 뭐 이렇게 보시고 어 별로네 하실 수도 있는데, 네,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소품을 활용해서 찍으시면 됩니다. 꽃 같은 경우도 있는데 뭐 꽃을 뭐 두거나 뭐 꽃을 두고 뭐 이렇게 찍을 수도 있어요. 지금 빛이 너무 강해서 좀 너무 반사가 돼가지고 이 색이 제대로 안 나고 좀 뿌옇게 보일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좀 더 안쪽으로 들어서 조금 더 실내에서 천으로 찍는 방법도 있습니다. 더 안쪽으로 천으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둘러싸서 여기가 나만의 스튜디오로 꾸밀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올려놓고 찍어도 이 찍으려는 피사체가 전체 샷도 중요한데 이미지 컷 같은 경우에는 전체 상품 전체가 다 나올 필요가 없어요. 적절하게 잘라서 포인트만 보여주는 것도 느낌 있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런 머그도 마찬가지. 이 작업대가 좀 더 넓으면 넓을수록 더 원근을 사용하기가 좋죠. 이렇게 좀 좁은 데서 찍기간, 찍기란 조금 어려운 게 있습니다. 어려운 면이 있어요. 어떠셨나요? 좀 도움이 되셨나요? 누군가에는 다 아는 내용일 수도 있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이나 처음 사진을 찍으시는 분들한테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사진은 보정을 하면 더 좋고요. 그 다음에 노출 조절을 잘 하셔야 되는데 그 부분들은 나중에 촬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하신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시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가 있겠죠. 카트!